본문 말씀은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바닷가에 나가셨다라는 말은 이 원어로 보면은 바닷가를 거닐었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주님은 때때로 조용한 곳을 찾아서 이렇게 산책도 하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번에도 다시 한적한 바닷가를 거닐기 위해 나가셨습니다. 그렇지만 무리들은 예수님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무리들은 또 어김없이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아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무리들 때문에 한적하게 홀로 묵상도 하지 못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여러 가지로 또 성가시고 불편할 법도 하지만은 주님은 그래도 그들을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 주님이 가르치는 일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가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줄 때 기회만 있으면은 주님은 이와 같이 가르치셨다라는 부분을 빠뜨리지 않고 독자들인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주님은 그렇게 모여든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가난해서 배울 길이 없는 사람들이 모여든 야학에서 한 글자라도 더 가르쳐주기 원하는 그런 선생님의 심정으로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14절 말씀은 또 지나가시다가 라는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가버나움 마을로 나오는 길목에서 주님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레위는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입니다. 레위가 앉아 있었던 세관은 건물 안에 있는 사무실이라기보다는 길거리에서 어부들에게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세워놓은 그런 세관 부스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잡은 고기들은 다른 지역과 또 다른 나라들까지 팔려나갔고, 그 당시 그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안티파스는 그곳에 세관을 두고서 막대한 세금을 징수했습니다. 레위도 이러한 계약에 의해서 고기 잡는 그 권한을 관장하고 또 세금을 부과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주님은 보셨습니다. 이 14절 말씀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단어 가운데 하나는 지나가시다가 라는 말과 또 보시고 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보셨습니다. 세관에 가면은 레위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찾아가신 것이 아니라 길을 지나가다가 이 레위를 보신 것입니다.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리는 우연히 마주쳤다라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예수님과 레위와의 만남은 우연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과연 우연히 길을 지나가시다가 어쩌다가 눈을 돌려본 것이 우연하게도 레위였겠습니까? 주님은 세리로 살아가는 레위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직접 그에게 찾아가셨습니다. 레위가 어떤 사람인지 또 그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아시고 주님은 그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주님의 이 말씀은 초대 이상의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나를 뒤따라서 걸어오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삶의 길을 계속 걸어가라 라고 하는 명령에 가까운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레위에게 세상 사람들과는 분리되는 거룩한 길, 또 희생의 길, 고난의 십자가의 길 끝까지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을 들은 레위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본문 말씀에는 주님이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한마디를 하셨고 레위는 일어나서 그를 따랐다 이렇게 아무 말 없이 일어나서 주님을 따라간 것으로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우리가 그저 하나의 독서 행위로 여기면서 이와 같이 이 구절을 본다고 하면은 부르시고 따라갔다, 더 이상의 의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짧은 기술 안에 감춰져 있는 이 정보들을 들춰낼 수 있어야 합니다. 과연 주님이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이 레위의 마음에는 어떠한 파문이 일었겠습니까? 이 레위의 마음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의 세리들에 대한 정보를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당시의 세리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세리는 로마 정부를 위해서 세금을 거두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부과된 세금에다가 덧붙여서 그것을 자기들의 수입으로 삼았습니다. 합법으로 위장한 강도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세리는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하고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들을 반역자로 또 매국노로 여겼습니다. 유대인들의 법에 의하면은 세리는 죄인이었고 이 세리는 강도와 또 간음하는 자와 동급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공적으로도 법률에 의해서 권리를 박탈당하고 천대를 받았습니다. 이방인 노예와 마찬가지로 그들은 증인으로서 증언도 할 수가 없었고 또 이들이 내는 빈민구제기금은 더러운 돈이라고 해서 받지도 않았습니다. 가버나움은 헤로드 왕의 두 아들 안티파스와 빌립이 다스리던 그 경계에 위치한 그런 도시였기 때문에 세리도 많았고 또 그 때문에 그들에 대한 원망도 아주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살아가는 레위는 어떠했겠습니까? 그도 어쩔 수 없이 입에 풀칠하고 살아야 하니까 그 일을 하는 것이지 절대로 좋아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수치감과 모멸감을 느끼면서 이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했을 것입니다. 어쩌면은 예수님이 바닷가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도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 곁에 가서 그 말씀을 듣고 싶어 했을지도 모릅니다. 세리장 삭개오와 같이 사람들이 죄인으로 취급하고 아무도 가까이 해주지 않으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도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곳으로 그는 갈 수도 없었습니다. 레위는 소문으로만 예수님께 대한 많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주님이 많은 기적을 행하셨던 그런 도시였고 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이 살았던 그런 고향이고 또 가버나움 세관에서 근무하는 레위가 이 예수님에 대해서 모를 리 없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계산이 빠르고 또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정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들은 정보로는 유대인들은 귀신 들린 사람들, 또 병자들, 창녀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지도 않는데 그분은 모든 병자들을 다 고쳐주시고 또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신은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을 받고 또 친구 하나 없이 소외되어 있는데 사람을 가리지 않으시고 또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분의 그 말씀을 그는 듣고 싶고 또 그분의 얼굴이라도 한번 뵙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 레위에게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레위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그는 얼마나 또 부끄럽고 초라한 그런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주님 앞에 도무지 나설 수 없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군중들 틈에 낄 수 없는 자신의 형편과 처지가 얼마나 괴롭고 그는 낮은 자존감 가운데서 신음하고 있었겠습니까? 진리에 대한 갈증과 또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회의와 함께 그렇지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이 레위인데 제사장으로 또 성전에서 봉사하면서 그렇게 섬기지는 못할지언정 세리라는 죄인의 이름으로 자신의 그 이름을 먹칠하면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이 한없이 부끄럽고 또 그래서 주님 앞으로 그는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주님이 자신이 일하는 세관 근처에 오셨다는 그 말을 들어도 또 자기 앞을 주님이 직접 지나가신다고 해도 자신의 모습을 보노라면은 부끄러워서 그는 얼굴도 들지 못했습니다. 그저 애꿎은 이 장부만 끄적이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주님은 레위의 그 마음을 알아주셨습니다. 그 누구도 그를 알아주지 않고 그 누구도 그를 이해해 주지 못했지만은 주님은 사랑의 눈으로 그를 보셨습니다. 레위의 눈과 주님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에 주님은 나를 따르라 그에게 따뜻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거부할 수 없는 주님의 그 부르심에 레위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세관에서 그는 일어났고 세리라는 굴레, 이 과거의 오욕과 상처에서 일어나서 주님을 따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을 때 어쩌면은 많은 제자들 가운데서 이 레위가 가장 부끄러운 모습으로 그렇게 일했던 사람이 아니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레위의 이 결단은 다른 어떠한 제자들의 결단보다도 더 위대한 결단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바다와 그물은, 배와 그물은 가족의 소유로 남았고 이후에 여차하면은 언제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들은 어부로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레위는 달랐습니다. 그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밥벌이 수단으로 여겨왔던 그 직업을 그만두고 다시는 세리로 되돌아가지 않겠다고 하는 그 위대한 회심의 역사가 바로 그곳에서 있었습니다. 주님이 세리라고 하는 죄인을 제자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로서는 너무나도 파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오늘날 회사에서 사람들을 채용할 때 얼마나 그 자격 기준이 까다롭습니까? 대학도 번듯한 곳은 나와야 되고 높은 시험 점수와 또 봉사 경력, 외국어 능력과 같은 그런 이력은 말할 것도 없고 외모까지도 따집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제자를 선택하실 때 죄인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15절 말씀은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레위를 제자로 부르신 그 사건과는 시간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레위를 제자로 삼으시고 곧바로 레위의 집으로 가서 식사를 하셨다고 하면은 레위의 가족들 정도밖에 없었을 텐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른 후에 레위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그 지역의 많은 세리와 죄인들까지 초청했습니다. 여기서 죄인들은 형사적인 범법자들, 문자 그대로의 이 죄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전통을 따르지 않는 그런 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리와 죄인들은 당시에 사회적으로 죄인 취급을 받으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정죄의 대상이 되었던 사람들을 통틀어서 가리키는 말입니다. 15절 하반절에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님을 따름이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정죄받던 사람들은 죄인의 벗이 되어주고 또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으로부터 큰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주님을 따라다녔고 그런 류의 사람들이 함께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그 식사 자리는 죄인들의 집합소라고 말할 만한 그런 자리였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신다라고 하는 이 소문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자 어김없이 서기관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16절 말씀을 대충 보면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고 읽을 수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아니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라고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기관 중에 대부분은 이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중에 특별히 서기관들이 많이 있었는데, 바리새인들이 파송한 서기관들은 당시 사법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조사를 하기 위해서, 마치 경찰들이 수사를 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찾아온 것처럼 그곳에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리 레위의 집에 찾아와서 주님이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서 제자들에게 불평을 털어놓습니다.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앞에 있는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 사건 때에는 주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죄사함을 선포하셨을 때 서기관들은 말로는 하지 못하고 그저 속마음으로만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러다가 여기서는 그 불만을 주님께는 직접 말을 걸지 못하고 제자들에게 자신들의 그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다가 뒤에 가서 보면은 이제는 직접적으로 예수님께 항변하는 그런 불만을 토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유대인들의 적대감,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적대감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불만으로 가득 찼던 것은 세리 및 죄인들도 같은 유대인이긴 하지만은 이들은 회당에 들어올 수 없는 부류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회당에 들어올 자격이 없는 쫓겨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주님은 그런 쫓겨난 자들과 함께 같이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어울리면서 그들과 동급이 되셨습니다. 세리를 제자로 부르고 회당에서 쫓겨난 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은 유대인들의 법을 어기는 것은 물론이고 또 그들의 권위에 대해서도 도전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서기관들은 이런 불만 가운데서 제자들에게 하는 말이 주님의 귀에도 이것이 분명하게 들려졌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간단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주님은 이 말씀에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주님은 죄인들과 동류여서 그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죄인들을 환자에 비유하시고 자신을 의사에 비유하시면서 죄에 물들고 병들어 있는 영혼들을 치료해 주시는 그러한 의사로서 이 땅에 오셨음을 밝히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에는 건강한 자와 병든 자, 또 의인과 죄인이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건강한 자와 의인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실제로 건강하고 또 의로운 사람들이 아니라 자칭 건강한 자 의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의롭고 건강하다고 그렇게 여겼지만은 그들 또한 죄인이었고 그들이 바로 누구보다 치료를 필요로 하는 그런 병든 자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죄인을 제거해야 될 그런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의 율법과 전통에 비추어 봤을 때 그들과 같이 그 전통대로 행하지 못하면은 그런 사람들은 곧 죄인이고 그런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런 사람들을 없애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병든 생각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병든 생각을 갖고서 예수님과 레위와 죄인 친구들이 함께 식사하고 있는 그 자리에 찾아와서 자신들은 마치 의롭고 건강한 자인 것처럼 행세하면서 세리와 죄인들을 구별하고 쫓아내기에 바빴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을 치료할 대상으로 여기지 못하고 자신들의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격리시키고 없애버려야 하는 그런 대상들로 여겼습니다. 그들이 없어져야 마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처럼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있어서 죄인은 질병과 같아서 치료하면은 되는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을 의사로 또 죄인들을 환자로 비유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의 서기관들 역시 주님 앞에서는 치료받아야 할 똑같은 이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건강한 자, 의인에게는 주님이 필요 없겠지만은 이 땅에는 주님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대로 의인은 하나도 없고 오직 죄인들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세리 레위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건강하고 의로워서 의사이신 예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제자로 삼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처럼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지 않으시면은 살 수 없노라고 고백하는 죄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자격이 있고 주님은 바로 그런 죄인들을 불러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용기가 없을 때에도 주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저 머뭇거리고 있을 때 주님은 먼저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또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가능성을 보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레위를 죄인으로 취급했지만은 주님은 레위를 정죄하지 않으셨고 율법의 시각이 아니라 사랑의 시각으로 바라보시면서 앞으로 바뀌어질 그의 그 장래성, 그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그를 불러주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 또 유대인들의 그 시각을 가지고 레위를 바라보면서 너 같은 죄인은 내 제자가 될 자격이 없다, 너는 죄인이라고 정죄하면서 세관을 그냥 지나쳐 버리셨다고 하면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주님이 죄인을 부르지 않으시고 의인만을 찾으신다면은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됐겠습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죄인들을 다 색출해내고 그들을 심판하고 또 그렇게 하신다면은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됐겠습니까? 주님이 그런 분이시라면은 우리에게 복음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전해진 기쁜 소식은 우리 주님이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은 주님이 죄인들을 치료하시는 유일한 의사가 되신다는 점입니다. 주님은 어떤 병든 자도 건강한 자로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 레위도 병든 자였습니다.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욕심을 위해서 일하느라고 영혼을 돌보지 못하는, 세금으로 치부하느라고 하늘의 상급을 쌓아두지 못하는 그런 병든 자였지만은 의사 되신 주님은 그를 찾아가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인이었던 그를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셨습니다.
세리였던 레위, 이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서 복음서를 기록했습니다. 마태라는 이름은 레위가 주님을 만나고 난 후에 얻은 새 이름입니다. 마태가 기록한 마태복음은 복음서들 중에서도 가장 신학적이고 논리적이라고 평가됩니다. 마태는 무려 29번에 걸쳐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 모든 예언들이 다 주님을 통해서 성취되었다고 밝힙니다. 주님은 죄인을 신학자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던 것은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바로 이 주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건강한 자로 의인으로 여긴다고 하면은 주님은 우리들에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분이 되고 맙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나는 의롭다고 생각하고 건강하다고 생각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더 이상 필요치 않습니다. 복음을 필요로 하지 않고 복음과는 상관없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병든 자에게는 의사가 꼭 필요한 것처럼 주님은 죄인된 우리들에게 꼭 필요하신 분이십니다. 병든 자에게는 자신의 병을 고쳐줄 수 있는 의사가 있다는 것 그 자체가 복된 소식인 것처럼 죄인들을 위해서 오신 주님이 우리에게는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로 레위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주님의 치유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불러주시고 함께 하셔서 새 사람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세관에 앉아 있었던 레위를 불러서 제자 삼으셨던 주님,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구제불능의 죄인, 아무도 치료해 줄 수 없는 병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의사가 되셔서 우리에게로 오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 때문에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은혜로운 복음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전해진 이 귀중한 복음, 이 복음을 우리가 헛되이 받지 않고 우리 안에 복음의 감격이 다시 한번 새롭게 되어져서 더욱 귀한 주님의 제자들로 또 복음의 일꾼들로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